아니 그러니까 지금 신기한 게 이쪽에는 바닥 쪽으로 해서 물이 들어오는 배관은 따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싱크대를 설치하고 양변기도 설치를 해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수직으로는 6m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수평으로는 80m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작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의 힘을 내는 강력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온수도 되고 소음도 적었고 수직 양동도 6m까지 올라가는 걸 감안한다면 한번 써볼 만한데요 진짜. 안녕하십니까, 공구브라더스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바닥에 배관이 없어도 바닥 공사를 하지 않고도 싱크대나 세면대, 세탁기 등을 설치할 수 있는 신기한 장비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서울 강남에 왔고요. 오늘 영상은 설비하시는 분들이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보신다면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요. 오늘도 저희 채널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어떤 제품이 있는지 같이 한번 빨리 살펴보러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배수펌프 기업 SFA 코리아의 곽찬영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 SFA는 프랑스에서 1958년 설립된 글로벌 배수펌프 회사입니다. 저희는 세계 최초 가정용 화장실 분쇄펌프를 개발한 이래 65년 이상 전 세계 고객들에게 스마트한 펌핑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2023년 SFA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공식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가정 및 상업시설에 알맞은 생활하수 및 오수 배수펌프와 건물 및 대규모 시설에서 사용 가능한 리프팅 스테이션 제품군을 국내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 그래도 바닥에 배관이 없는데 바닥 공사를 하지 않고 싱크대나 세탁기나 이런 것들을 또 설치할 수 있는 좋은 기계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네. 아유, 잘 찾아오셨습니다.
네.
<laughs> 제가 한번 직접 제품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야, 여기 양변기 파는 곳은 아니죠?
많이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이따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제가 오늘 모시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인 저희 SANISWIFT, 올해 2년에 새로 출시된 SANISWIFT라는 제품입니다.
네. 네.
저희 SANISWIFT 제품은 중력 배수가 안 되는 공간에서 강제 배수를 시켜줄 수 있는 배수 펌프의 한 종류로, 여기 보시면 바닥 공사 없이 벽배관을 이용해서 물을 배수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신기한 게 이쪽에는 바닥 쪽으로 해서 물이 들어오는 배관은 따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싱크대를 설치하고 양변기도 설치를 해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그러면 어떻게 지금 이렇게 되는 부분일까요?
저희 바닥 공사 없이 일반적인 건물을 보시면은 이건 하나의 저희가 예시를 만들어 드린 거고, 벽을 뚫었을 때 이런 관이 지나다니고 있는데 이 관에 저희 SanisWift 제품 연결해 주시면은 이제 이 관을 통해서 이 물이 이렇게 올라가서 천장 배관까지 올라가고, 천장 배관에서는 이제 다시 그 건물 지하의 집수정으로 물이 내려가는 원리입니다.
아니, 그러면 제가 지금 설치한 곳에서 이 배관까지 올려 보내야 되는 높이가 좀 높을 수도 있잖아요. 그만큼 밀어내주는 압력이 충분한가요?
저희 제품은 이렇게 이 가운데 토출구를 통해서 일단 수직으로는 6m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수평으로는 80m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저희 제품은 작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의 힘을 내는 강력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지금 다른 곳에서는 나온 곳이 없나요?
국내에도 이제 다른 제품들이 있기는 합니다만 타사 제품들은 아무래도 이제 싱크대에서 물을 이제 사용하셨을 때 고온을 사용하실 때도 분명히 있으세요. 저희 제품은 고온인 60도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타사 제품들은 일반적으로 35도까지만 온도를 버틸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요. 저희 제품의 두 번째 차별점은 상단에 유입구가 두 개가 있어서 싱크대와 세면대를 설치하실 수 있고, 거기에 더불어 하단에도 유입구가 두 개가 더 있어서 싱크대 외에 소형 세탁기, 식기세척기까지 설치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니, 지금은 이렇게 물이 그냥 고여 있는 것만 같은데 어떻게 작동이 되는 거죠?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물을 쓰고,
네.
와. 아, 이게 사용되어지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와닿네요. 일단은 내가 사용한 물을 분명히 내려보내거나 밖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높은 곳에서 밑으로 내려보내면 굳이 이런 펌프가 필요 없겠지만, 지금 이런 것들은 물을 위로 보내서 어딘가에 나가지는 관으로 연결이 되어져야지만 되는 부분인데, 여기 설치된 곳으로부터 분명히 높은 수압을 요구를 하는데 이게 지금 관으로까지 다 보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 제품 스펙이 수직 양정 6m까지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고층 건물들에서도 층고가 6m까지 되는 곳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건물까지도 핸들링 할 수 있을 제품이다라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네.
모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배수 펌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제품의 아까 말씀드린 특징 중 이제 하나인 온도에 예민한 현장들이 많은데 저희 제품은 고온이 가능하다 보니 교체한 상황도 다수 있었습니다.
저희 제품 소리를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은 매우 소음이 적은 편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면 큰 공사 없이 배관 연결만으로 배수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크기는 보시다시피 작아서 시설을 이용하시는데 부담이 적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이 뛰어나서 지하층에서도 배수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손만 씻는 세면대나 세탁기 같은 경우는 크게 그럴 상황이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싱크대를 사용하다 보면은 또 막 음식 찌꺼기나 이물질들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트랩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거름망에서 크기가 큰 이물질들은 걸러주고, 다만 그리스 트랩에서 1차적으로 걸러주지 못한 이물질들도 이물질 크기가 너무 크지만 않다면은 최대 쌀알 크기까지는 배관을 통해서 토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만 가정집 싱크대에서도 그 이상의 제품들은 다 그리스 트랩이 걸러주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일반 가정집에서 싱크대를 사용하시는 것처럼 똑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제품군 중 앞서 보여드린 사니 스위프트처럼 같은 원리로 작동하는 변기 펌프가 있습니다. 저희 배수 펌프는 싱크대를 만들어준다면 여기 보이시는 변기 펌프는 화장실을 새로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SFA에는 물이 필요한 다양한 공간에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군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SFA 코리아 홈페이지를 보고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오늘 제가 설명을 좀 들어보니까 이 싱크대나 이런 것들을 설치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해줄 것 같은데 가격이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얼마 정도 합니까? 네.
맞습니다. 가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저희 제품은 원래 소비자가로는 100만원대에 형성이 돼 있지만 그래도 공구브라더스에서 저희 SFA 코리아에 찾아와 주셨으니 특별 프로모션으로 저희가 69만원대에 소비자 가격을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제가 좀 오기 전에 살펴보니까 타 브랜드의 비슷한 정도의 금액대를 보니까 보통 한 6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온수도 되고 소음도 적었고 수직 양정도 6m까지 올라가는 걸 감안한다면 한번 써볼 만한데요, 진짜.
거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상단에도 유입구가 두 개가 있지만 하단에도 유입구가 두 개가 더 있어서 총 4개라는 점.
네. 네.
이게 타사 제품들과 차별성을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본사로 연락을 드리면 되나요?
본사가 아니라 이제 저희는 대리점을 통해서 물건을 출고시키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전국 대리점을 통해서 연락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야, 그러면 제가 지금 전국 대리점들을 아래쪽에다가 기재를 해 놓을 테니까 혹시나 이런 제품이 좀 필요하셨던 분들은 한번 체크를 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거를 쓰다가 고장이 나고 이런 경우에는 또 어떻게 되나요?
저희 제품 하자의 경우는 2년 무상 교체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저희 AS 같은 경우는 직영 서비스 센터를 통해서 전국 어디라도 AS 출동이 가능합니다.
야, 직접 그러면 어디가 되든 오셔서 봐주신단 말인 거잖아요.
제주도가 돼도 저희가 가드립니다.
이야,
앞으로 저희 SFA 코리아는 더욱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위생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SFA 코리아 화이팅 하면서 마칠까요? 하나, 둘, 셋!
SFA 코리아 화이팅!
SFA 코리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와 함께라면 어떤 공구.